더 먹을 거야? 이제 끝? 더 먹을 거야? 아, 알았어. <laughs>
다녀오겠습니다. 배고손 다녀오겠습니다.
인사해야지. 다녀오겠습니다. 인사해야지.
배고손 다녀오겠습니다. 엄마한테 인사해.
다녀오세요.
아빠는 안 나오게 찍어야 돼. 아빠 촌스럽게. 아, 엄마한테.
아기 갈 거야.
어, 엄마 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오세요.
다녀오겠습니다. 가. 어, 나가. 자연스럽게. 어, 다녀와. 안녕.
안녕. 안녕.
귀여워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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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. 응? 안녕. 이모 보고 싶었어? 응? 이모한테 딱 붙어 있네.
다리 다 올리는 것 같아. 아유.
<laughs> 반짝반짝이지, 반짝반짝.
생일 축하해요.
반짝반짝. 오백 일 축하해요, 우리 애기. 오백 일 동안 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고마워. 후. 이렇게 후 해봐.
해보세요. 후. 어, 한 번 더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까꿍.
까구 까구 끈가
까꿍. 콜라 어디 갔지? 까꿍. 사자 어디 갔지? 까꿍.
까구가
잘 잤어? 잘 잤어? 아빠 안아? 엄마 사랑해요 해줘.
보디가드 두 명. 경호원이다 우리.
아, 근데 바람이 정말 많이 분다.
귀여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누구한테 안녕하세요 하는 거야? 아무도 없는데. 친구들 좋아?
까라
좋아.
나 나
친구들 좋아.
나.
잠가 음, 손에 있잖아. 손에 있는 거 먼저 먹어. 양손에 쥐고 싶어? 어, 손 넣으면 안 되지. 손 넣으면 엄마 가져갈 거예요. 손은 넣는 거 아니지. 엄마 가져간다 그러면. 그만.
엄마,
장난치지 마. 어? 물 마시는 거야. 컵에 손 넣지 마.
짠. 맛있어요? 좋아?
맘마, 응. 어, 맘마. 맘마 녹음, 녹음됐나?
응. 좋아? 맘마 좋아? 쪼니, 맘마 좋아?
돼요? 그러니까 인원을 어떻게 할까요? 토요일 날 칠 것 같거든요. 내일 만약에 저희 바쁘면 토요일 날 칠 것 같은데 그럼 내일 다시 확인해보고 말씀드릴게요. 그럼 내일 치든 토요일 날 치든 일단 인원 넣는 걸로 하고 상무님 이름
아, 맞네.
빨대 꽂을 거야, 유진아?
됐나?
이건 기저귀 같은 것도 아니고 이 어중간하게 걸리니까 자꾸 이 걸거치를 못해. 이 무릎.
엄마.
계란은 저 매운 것만 넣는 건데?
야, 이 계란 하나 필요 없나?
왜요? 엄마 안녕히요.
어, 야.
엊그제 국밥도 같이 먹고.
엄마 이거 웃기다 얘. 저 이모가 응. 어, 뭐.
우유.
뭐야?
어, 우유.
깡,
이모.
깡,
이모.
가,
이모.
가,
이.
이,
모.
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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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이모.
아.
우와, 잘한다. 슛, 꼬리.